너무너무 럭셔리하고 엘레강스하고 고급진 벤츠 C클래스 차량이다. 정말 너무너무 멋진 삼각별, 삼각별만 보아도 하루의 스트레스가 확 풀릴 것 같다. 정말 벤츠 오너 형님 누나 너무너무 부럽습니다. 저는 가난해서 벤츠를 살 수가 없습니다. 그렇지만 벤츠 C클을 볼 때마다 너무너무 뽕이 차오릅니다. 벤츠 C클래스는 독삼사 소형 세단의 대표적인 차량입니다. 요즘 C클래스 디자인이 독삼사 중에서도 가장 멋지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역시 차는 벤츠를 사야 뽕이 차오르는 것 같습니다. 독삼사 그 중에서도 벤츠가 왕입니다. 벤츠의 삼각별 너무너무 멋집니다. 벤츠는 실내 디자인이 너무너무 멋집니다. 국산차 실내 디자인과는 넘을 수 없는 시간과 공간의 벽이 느껴집니다. 자, 이것이 백 년 넘게 차 만들어온 독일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든 디자인인 것입니다. 정말 따라 할 수도 없을 것 같은 럭셔리 함이 우러러 납니다. 옛날에는 벤츠는 큰 차라고 생각했는데 요즘은 작은 차도 너무너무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. C클래스는 세단의 막내 역할인데 너무너무 멋집니다. 이제는 A클래스가 있어서 막내 중에서도 약간 형벌입니다. 독삼사 중에서도 벤츠는 그냥 넘사벽입니다. 독보적입니다. 정말 너무너무 멋집니다. 요즘 회사에서 벤츠 차 사는 형님 누나들이 많이 있습니다. 다들 집이 부자인 것 같습니다. 차값이 일억 가까이 하는 벤츠를 그냥 확 질러서 끌고 옵니다. 정말 너무너무 뽕차 오르는 인생입니다. 나는 오늘만 산다 하면서 사시는 형님 누나들인 것 같습니다. 벤츠를 사면 점심은 굶어야 할 것 같습니다. 벤츠 타는 오너에게 하루 세끼는 사치인 것 같습니다. 그냥 라면만 먹으면서 벤츠 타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가난해서 벤츠 근처도 못 가고 있습니다. 제발 이번 주 로또가 당첨되어서 벤츠 한번 타게 해주십시오. 그러면 로또 자동으로 사러 갔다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잉.